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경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아주 재미난 시간, 유익하고 알찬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알쏭달쏭한 정부 정책에 대해서 우리 한번 꼼꼼하게 짚어보고 따져보고 핵심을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완전 정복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여러분, 드디어 오늘도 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의 다 바깥에서 쇼핑을 못해가지고 지금 택배가 <laughs> 많이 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실까요? 아, 지금 너무 기대되고 설레니까 우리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택배 박스를 연다는 건 정말 기분 좋은 일 같아요. 뭔가 나한테 선물을 주는 것 같은. 보자. 자, 정말 좋은 세상에 살고 있어. 우리가 진짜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데 진짜 쓰레기가 어마어마해요. 그냥 밖에다가 함부로 분리배출하지 않고 버리거나 하면은 10만 원에서 최대 100만 원까지 과태료를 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게 얼마입니까? 분리를 하는 작업에만 한 해에 442억이나 든다는 사실. 와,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 돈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어디서 나오긴 어디서 나와. 내 주머니에서 나오지. 이게 다 우리 세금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탄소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그 탄소 중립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탄소 중립, 탄소 중립 2050 들어보셨을까요? 요즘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아주 핫한 탄소 중립에 대해서 팩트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이 탄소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지구온난화 아시죠? 요즘 사계절이 흐릿해져 가면서 기후가, 날씨가 이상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갈수록 집중호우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살인적으로 폭염. 죽을 것 같아요, 목이 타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심해지고, 작년에 10월 달에만 태풍이 7번이나 왔다 간 거 아세요? 지구온난화라는 게 지구가 막 열을 막 받았어. 열을 받으면 이걸 바깥으로 배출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니까 지금 지구가 점점 계속 뜨거워지면서 지구온난화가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1985년도에 세계기상기구와 국제연합환경계획에서 온실가스 중에서도 이산화탄소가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37년 전부터 벌써 이산화탄소가 지구를 뜨겁게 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아무도 지금 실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그래도 정부에서 탄소 배출을 제로로 만든다고 하니까 그건 굉장히 반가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 나도 동참하겠어. 더욱더 좀 관심을 갖고 잘 분리배출을 해보겠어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주변에서 보면 그렇게 전기차 얘기를 많이 해요. 그죠? 아니 우리 남편도 그렇게 이젠 차 살 필요 없어. 이제 전기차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휘발유는 끝이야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차 전기차 하면서 전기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사람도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나라에서 저공해차 구매할 때 뭐 보조금 같은 것도 준다고 하니까 주변에서도 뭐 그럼 기다렸다가 전기차 나오면 그때 사야지 하는 사람도 꽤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사람들 인식이 좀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만약에 뭐 차를 바꿀 그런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번 검색해서 전기차 고려해서 같이 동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재생에너지를 쓰는 주택 지원 사업도 하니까 정부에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을 잘하는 게 진짜 중요하지 않겠어요? 솔직히 분리수거만 잘해도 탄소도 줄이고 세금도 줄이고 나도 잘 살고 너도 잘 살고 우리 모두 잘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당장 손쉽게 분리수거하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스팩 같은 거 스티로폼에 식자재 이렇게 주면 오잖아요. 1+1처럼 딸려서 들어옵니다. 그쵸? 이렇게 우리가 기존에 잘 알고 있던 그 보냉제가 들어있는 아이스팩 그런 거 같은 거 막 괜히 잘라가지고 개수에 넣는다 뭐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되겠죠. 왜냐? 이거는 물이 아니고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개수대에 이렇게 되면 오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우리가 먹는 겁니다, 여러분. 그쵸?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일반 쓰레기로 그대로, 자르지 않고 그대로 버려주시면 되겠어요. 아이스팩의 장점이 또 뭡니까? 계속해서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 뭐 지자체에서도 아이스팩 다시 쓰기 운동 같은 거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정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함께 동참을 해서 지구 살리기에 힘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굉장히 애매한 코팅 종이 같은 거, 뭐 가게에서 나눠주는 홍보용 전단지 같은 거, 명함, 뭐 지금 택배 주문했을 때 이 안에 들어있는 영수증 같은 거, 뭐 그런 포장된 종이 같은 거, 그런 거 다 코팅 종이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코팅 종이가 일반 종이랑 같이 함께 섞여서 버려지면 펄프화 과정이 제대로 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활용이 쉽지가 않다니까요. 아니 뭐 코팅 종이도 그냥 뭐 재활용 같이 이렇게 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것은 경기도 오산! 그러니까 여러분, 종이류를 봤을 때 얘가 좀 소속이 명확하지가 않은 것 같다. 그러면 물에 담가 보세요. 물에 담가 보면 잘 젖으면 그것은 종이, 잘 젖지 않는 그런 소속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종이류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잘 분리배출을 해서 버려주시면 되겠어요.
이게 끝이 아니고 또 있죠. 예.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사실 집안 곳곳에 굉장히 많습니다. 저랑 일단 한번 따라서 가보시죠. 자, 이거 중요한 이제 페트병 분류하는 거. 아, 다 먹었다. 쓰레기통에 이렇게 이런 거 안 된다고요, 여러분. 이런 거 안 돼요. 자, 일단은 안에 있는 내용물을 한번 물로 헹궈주시면 좋습니다. 플라스틱 페트병은 이렇게 분리해서 압착을 해주신 다음에 버려주시면 오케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수거된 페트병은 의류, 뭐 가방, 화장품 그런 용기로 다시 재활용이 된다고 해요. 제가 알아보니까 페트병 한 5개에서 10개 정도면 한 이런 티셔츠 한 벌을 만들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이런 페트병이 제대로 분리배출이 되지가 않아가지고 페트병을 <laughs> 세상에 돈을 주고 수입을 해왔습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그동안 낭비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는 여러분들 잘 알았으니까 당장 우리 모두 같이 실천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너무 말이 길었죠? 그쵸? 저도 아이들이 오기 전에 빨리 이 많은 쓰레기들을 분리배출을 다 끝내야 됩니다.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